오늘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비트코인의 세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상화폐의 가격이 요동치는 근본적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내재가치 측정이 어렵다. 예를 들면 주식은 그 기업의 영업이익이나 기술력, 재무상태 등을 토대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하지만 가상화폐는 이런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순기능도 부족합니다. 유명인의 발언에 의해 가격이 요동치는 가장 큰 이유에 해당됩니다. 간혹 남는 신재생에너지를 가상화폐 채굴에 활용하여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인터넷 사용 가능 유무, 채굴에 필요한 제품 구매 등을 고려했을 때 그렇게 내재 가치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둘째, 중개소를 통한 거래 시 법적으로 보호받기 어렵습니다. 아직 법률 및 규제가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 거래나 중개소 해킹과 같은 문제가 발생 시 혹은 화폐 판매 후 자금 인출 거부 및 지급 지연과 같은 일이 발생될 경우 법적인 보호를 받기 어렵습니다. 아직도 몇몇 사례가 재판 진행 중입니다. 본론으로 돌아가기 전에 지금부터 한 가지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나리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는 매우 높습니다. 보기 전에는 보고 싶다, 본 후에는 감탄을 하겠죠. 보이지 않는 내재 가치로 인해 수천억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던 운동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reseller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조던 운동화는 한정 판매로 인해 시간이 흐를수록 가격이 오르고 갖고 싶다는 관심과 기대 속에 딱 한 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지만 그 희소성이 커져갑니다. 가지고 싶다, 가지고 있으면 남들보다 멋져 보인다, 구분된다라는 내재 가치 때문이죠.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 속에서 누구나 가지고 싶어합니다. 왜? 가지고 있으면 돈을 쉽게 벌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보았을 때 감탄을 하거나 가지고 있으면 남들보다 멋져 보여서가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희소성 때문에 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덜란드 튤립은 어땠나요? 부유층과 식물 애호가만 알고 있던 튤립은 네덜란드에서 부의 척도를 나타내는 꽃이었습니다. 더 희귀하고 변종을 일으킨 튤립일수록 비쌌습니다. 사람들은 치솟는 튤립 가격에 더욱 공격적으로 투자했고 공급이 수요를 넘어서는 시점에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단순한 꽃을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살 필요가 있나? 결국 이런 인식이 퍼지면서 튤립 가격은 폭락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법정화폐가 아닌 어떤 무언가가 높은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무엇보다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지속적으로 높아야 합니다. 수단과 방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억지 수단과 방법은 폭등 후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네덜란드 튤립 사태처럼 말이죠. 그러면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큰 이유가 뭘까요? 저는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 방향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디파이, 탈금융화 금융을 통해 기존의 화폐를 만들던 국가의 역할에 굳이 국가가 화폐를 만들어야 하나? 라는 의문을 제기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가 간 화폐 거래 시 수수료가 발생되는데 새로운 공용 가상화폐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미래 공용화폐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탈금융화를 한다 한들 현재 중개소를 통해 거래되고 있고 거래 내역 추적 가능 및 거래 시 수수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되는 법정화폐의 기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심지어 가상화폐로 이십 달러 결제를 위해 한 시간을 기다리고 수수료까지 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전기차를 사러 갔던 소비자는 오랜 기다림으로 인해 집에 그냥 돌아왔다는 얘기도 있죠. 지금은 어렵겠지만 비트코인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전자지갑 형태로 개인 간 거래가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가능해야 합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기술을 고려할 때 엔에프씨, 개인 큐알코드 같은 기술이 당장 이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 이것을 중앙집권 방식으로 자국의 가상화폐, 민간거래 도입을 실시하고 있는 나라가 이미 존재하고 대표적으로 중국이 이에 해당합니다.
만약 세계 각국이 자국 화폐를 가상화폐처럼 유통시킨다면 과연 비트코인 같은 것이 필요할까요? 더 나아가 세계에서 유통되는 공용 가상화폐가 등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중요한 것은 가상화폐가 아니라 이를 실현 가능케 하는 기술력입니다. 두 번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암호화폐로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가 미래에 활용하게 될 기술, 안전을 위한 기술이라는 것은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기술의 결과물인 비트코인이 과연 안전자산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흔히 착각하고 있는 안전자산이란 개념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안전자산이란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하지만 현재 가상화폐의 평균 매매 회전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즉 초단기 매매 시장이라는 얘기죠. 초단기 매매 시장에서는 중개소의 수익만 높아집니다. 단순히 남들이 훔쳐갈 수 없다고 안전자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현금을 국가중앙은행 금고에 돈을 보관하는 것이 현재로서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기술의 가치는 인정해야 되지만 수단과 방법으로서는 아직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 얘기해보면 비트코인은 개발자와 재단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서로 견제가 가능합니다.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비탈릭 부테린이 만든 이더리움은 개발자와 재단이 같습니다. 그리고 절반 이상의 유통량을 직접 찍어냅니다. 또한 가끔 코드를 변경하거나 지분 증명을 하거나 난이도를 변경하기도 합니다. 거의 독점일까요? 아닐까요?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죠. 그리고 최근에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 대체불가 토큰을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 디지털 자산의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내 것이다라고 권리를 증명해주고 도용하지 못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엔에프티 플랫폼에서 이더리움 가상화폐로 엔에프티를 사고 경매를 통해 디지털 자산을 엔에프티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육천구백삼십만 달러에 거래된 Every Day's the First five thousand Days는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과 기대를 모았습니다. 무려 칠백팔십오억입니다. 칠백팔십오억. 하지만 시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엔에프티는 최고가에서 한 달도 안 돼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잠깐 반짝했다는 증거입니다. 아시겠나요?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가상화폐와 관련된 발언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유지 증폭시켜 그 가치를 유지 증폭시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 잭도시의 비트코인 발언은 가상화폐 가격을 오르게 만듭니다. 또한 가치가 너무 높다고 발언하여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만약 가치가 너무 높다고 발언하기 전 타인 명의로 몰래 팔고 발언 구매 이후 재구매하였다면 어떤가요? 명백히 시세 조작이지만 법적인 책임이 없습니다. 법과 규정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일부 유명인이 가상화폐에 대해 발언을 할 때 개인이 가진 어떤 정보를 토대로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한다라는 수준 정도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샀고 누가 맞냐가 아니라 어떤 정보를 토대로 샀는지 논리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이 이러한 시각은 뒤로 한 채 누군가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를 토대로 거래합니다. 저는 이것이 아무런 정보 없이 작전주에 속아 주식을 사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비트코인은 자산거품 붕괴의 시작이다. 금리가 올라가고 유동성 장치가 끝나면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모두 하락할 것이다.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가 투자처를 바꿀 것이다.
다음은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중개소를 통한 수수료, 한국의 업비트가 해당됩니다. 둘째, 투자를 통한 차익 실현, 구매자와 판매자에 해당됩니다. 셋째, 직접 가상화폐 발행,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해당되겠죠. 넷째, 수탁을 통한 수익 창출, 쉽게 말해 은행의 기능을 하는 것으로 아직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은 첫째, 넷째입니다. 간혹 국가기관이나 유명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된 첫 번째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재밌는 건 넷째, 수탁을 통한 수익 창출입니다. 수탁은 가상화폐를 대상으로 그 개념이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단순 보관만 해주는 것인지 권한 대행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가상화폐를 보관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된 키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공유하는 순간 주인이 두 명 이상 돼버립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중서명 방식을 도입한다 하여도 수탁자가 사라질 경우 사망, 실종 등 보관 중이던 자산을 적법한 소유자에게 넘길 수가 없으며 잘못된 거래가 발생될 경우 되돌릴 수 없게 됩니다. 아직 법과 규제가 없기 때문이죠. 문제가 발생할 경우 소비자는 보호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페이팔이 이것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은 먼 나라 얘기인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가상화폐가 가진 방향성은 인정해야 하지만 법 제정과 소프트웨어의 특성을 감안하면 아직은 위험자산에 속한다.